넷플릭스 싸게 보는 법 몇 가지를 가르쳐 드린다. 첫째는 플랜 선택이다. 다양한 요금제를 제공하므로 시청 습관에 맞게 플랜을 선택하는 게 좋다. 둘째는 가족이나 친구와 공유이다. 넷플릭스는 계정을 여러 사람과 공유할 수 있는 옵션을 지닌다. 프리미엄 플랜은 여러 사람이 동시에 시청할 수 있다. 다만 계정 공유는 가정 내에서만 허용된다. 셋째는 간혹 제공되는 프로모션이나 특정 국가의 학생 할인을 제공받는 것이다. 그러면 월 구독료를 낮출 수 있다. 넷째는 넷플릭스 기프트카드를 구매하거나 선물하는 거다. 그러면 신용카드 없이도 시청할 수 있다. 간혹 할인된 가격에 기프트카드 구입이 가능하다. 다섯째는 자주 시청하지 않을 때 멤버십을 일시중지시키는 것이다. 그리고 시청할 때만 활성화시킬 수 있다. 그러므로 사용하지 않는 시간대의 비용을 절약할 수 있다. 마지막은 공유 플랫폼 어롱쉐어를 사용하는 거다. 이 매달 4,000원도 안 되는 가격이다. 추가로 설명란에 기재된 쿠폰 코드를 입력하자. 그러면 10% 추가 할인된 금액으로 이용할 수 있다. 하지만 한 번에 한해서 가능한 일이다. 기왕이면 기간을 길게 잡고 쿠폰을 사용하는 게 좋다. 어롱쉐어는 그 어떤 플랫폼보다 가격이 싸다. 이 비교해봐도 좋다.